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1장 36절입니다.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있으리로다. 아멘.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2장 2항을 두 번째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는 홀로 모든 존재의 근원이 되셔서 만물이 그에게서 나오고 그로 말미암아 그에게로 돌아간다. 그리고 그는 만물 위에 지극히 주권적인 지배권을 가지시고 만물에 의해서 만물을 위하여 만물 위에 자기의 기뻐하시는 바를 무엇이든지 행하신다. 오늘 이 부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는 홀로 모든 존재의 근원이 되셔서 만물이 그에게서 나오고 그로 말미암아 그에게로 돌아간다라고 하였습니다. 만물의 근원은 오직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으니 만물의 근원이 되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거대한 우주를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우주는 얼마나 크고 넓습니까? 우주는 너무나 광대합니다. 또 그 우주 안에 수많은 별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1장 16절에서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라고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만물의 근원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제1원인이 되십니다. 모든 만물의 존재 근원을 거슬러서 올라가면은 그 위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흐르는 강물은 원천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물이 흐르는 그곳을 따라서 위로 계속 올라가면은 어떻게 됩니까? 흐르는 강물을 쫓아서 위로 계속 올라가면은 산속으로 들어가게 되지요. 그리고 그 산을 계속 더 깊은 곳으로 가보면은 거기 물이 솟아나는 원천이 있습니다. 그처럼 만물에도 그 만물이 존재하게 된 근원이 있지요. 그게 바로 곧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만물을 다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지으시고 또 인간과 동식물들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생명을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명을 부여해 주신 것입니다. 동식물이 스스로 생명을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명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그 생명에 의해서 움직이고 활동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지금이라도 거두어 가시면은 그 순간이 그 사람에게 있어서 죽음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만물의 존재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진리를 거부합니다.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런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만물은 그저 우연히 생겨났다, 그렇게 말을 하지요. 만물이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믿지 않고 그저 만물은 과거 어느 한순간에 우연히 생겨났다, 과거 어느 한순간에 한 점에서 폭발하여 생겨났다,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빅뱅 이론이죠. 빅뱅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우주를 관찰해 보니까 우주가 계속 팽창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팽창하고 있다는 사실을 근거 삼아서 그러면 팽창하기 전에는 어떻게 됐냐? 팽창하기 전으로 계속 이제 압축시키다 보니까 한 점이 나오죠. 그래서 우주는 한 점에서 폭발해서 계속 팽창해 왔고 앞으로도 계속 팽창해져 가고 있다. 이게 빅뱅 이론입니다. 그런데요, 그것은 가설입니다. 이거 진리가 아니고 가설입니다. 사람들은 그런 가설을 믿고 있습니다. 얼마나 어리석은지요. 이처럼 우리가 보는 것처럼 이렇게 정교하게 만들어진 만물이 어떻게 우연히 생겨날 수 있겠습니까? 수천 년 동안 불타고 있는 저 태양이 어떻게 우연히 생겨났겠습니까? 한없이 넓은 바다가 어떻게 우연히 생겨났겠습니까? 또 바닷속에 얼마나 많은 물고기들이 있습니까? 그것들이 어떻게 우연히 생겨났겠습니까? 또 인간들은 얼마나 뛰어난 두뇌를 가지고 있습니까? 이런 인간이 우연히 생겨난 것입니까? 결코 아닌 것이죠. 만물이 우연히 생겨난 것이 아니라 지혜와 능력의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된 것입니다. 성경이 바로 그것을 증거해주고 있지요. 성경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3절까지에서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만물의 존재 근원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1장 36절에 보면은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라고 했는데 이것은 창조를 말합니다. 주에게서 나오고 그 다음에 주로 말미암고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말하고요. 또 주에게로 돌아감이라라고 하는 것은 만물의 궁극적인 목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창조하셨고 하나님께 섭리하고 있고 또 하나님께서 만물을 궁극적으로 이끌어가는 방향은 하나님의 영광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참 대단히 심오한 그런 진리입니까? 만물의 존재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이 창조한 피조세계를 섭리 가운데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조된 피조물은 목적하는 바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인 것입니다. 그리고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2장 2항을 계속해서 보면은 그리고 그는 만물 위에 지극히 주권적인 지배권을 가지시고 만물에 의해서 만물을 위하여 만물 위에 자기의 기뻐하시는 바를 무엇이든지 행하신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만물에 대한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고 그래서 그 창조되어진 만물의 소유권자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소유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만물에 대한 절대적인 지배권, 주권적인 지배권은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것입니다. 미술가가 힘들여서 그림을 그려놓으면은 그 그림에 대한 소유권은 그 미술가에게 있지요. 그가 그것을 창작해서 그려낸 것입니다. 그는 그 그림에 대한 소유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그 그림에 대한 절대적인 소유권을 가지고 있죠. 누군가가 나무를 가지고 생활에 유효한 물품을 만들었다고 합시다. 그 물품, 그 가구에 대한 소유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그 사람에게 있지요. 그 사람이 자기가 만든 그 물품에 대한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밭을 소유하고 있다면은 그 사람이 자기 원하는 대로 그 밭에 무슨 식물들을 심는 것입니다. 뭐 콩을 심을 수도 있고 팥을 심을 수도 있고 그건 그 사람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그 사람한테 가서 이거 심어라 저거 심어라 말 못합니다. 그런 권한이 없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 소유이기 때문에 그 밭에 대해서 무엇을 심을지 어떻게 할지는 절대적인 권한을 그 사람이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 만물의 소유권은 오직 하나님에게 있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에 대해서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2장 2항에서 그리고 그는 만물 위에 지극히 주권적인 지배권을 가지시고라고 했습니다. Sovereign Dominion, 주권적인 지배권을, 권한을 가지고 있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주권적인 지배권을 가지시고 자신이 기뻐하시는 바를 무엇이든지 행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권한이 있으신 것이죠. 욥기 1장 21절에 보면은 이 진리를 알았던 욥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난 뒤에도 다음과 같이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와 싸운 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욥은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인생에 대한 주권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잘 알았기 때문에 가장 그의 인생에서 고통스러운 그 순간에도 그것을 인식하면서 이렇게 아름답게 아주 훌륭한 신앙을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다니엘서 4장 35절에서도 이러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의 모든 거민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사에게든지 땅의 거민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누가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내가 무엇을 하느냐 할 자가 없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행하시고 어느 누구도 거기에 간섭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존재의 근원이 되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 존재를 섭리하시고 궁극적으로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만물에 대한 주권적인 절대적인 지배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항상 인지하면서 신앙생활 해야 하겠습니다.